잘 봐. 언니들 해명이다. Yes, yes, yes.
진짜 싸운 댄서 있나요?
피 터졌어, 진짜.
아, 겁은 하나도 안 나지.
리얼이었잖아. 진짜 배틀. 소리 막 질러. 울고 불고 막.
누구냐면요. 그게 진짜 있었어.
아니.
진짜 있었어.
진짜 싸움 나는 줄 알았어. 모니카 언니가 혼내지 않았어?
얘네 다 뒤졌어.
이거 모니카님 해명해 주셔야 돼요.
사실 제가 그
I'm gonna show you.
Who is the queen?
괜찮아. 24살에 뭐 하셨어요?
지금 몇 살이세요?
이제 28인데요.
완전 이갈았지.
못 보겠어.
저게.
바지가 벗겨지면 되게 창피할 것 같잖아요. 안 벗겨졌을 때가 더 창피해요.
지지배 진짜.
K-pop Generation Mnet.